자, 이번이 또 마지막 시간인 것 같아요. 지난 시간에 수업이 조금 짧은 것도 같아서 하여튼 마지막 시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설 설비 관리에 대해서 이제 문제를 풀어보겠는데, 집단급식소 시설 설비 관리에 이제 관계되는 문제들인데, 문제 문항수가 좀 많은 것도 같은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단체급식소에서 갖춰야 할 시설 설비 설계 시 고려사항에 해당되는 것은 어떤 것인가? 관련 법규의 시설 기준, 식품 재료의 연간 예산, 조리 종사자의 조리 능력, 기기 및 설비업체의 능력, 조리 종사자의 생산성 지표. 물론 이러한 것들도 다 중요하겠지만 먼저 단체 급식소에서 갖춰야 될 시설 설비와 같은 것들은 법적으로 어떠어떠한 것을 갖춰야 된다는 그런 시설 기준이 있습니다. 제조 가공업체도 마찬가지로 그 영업장, 작업장의 시설 기준이 있듯이 단체급식소도 마찬가지 관련 법규의 시설 기준이 있으니까 여기 맞춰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뭐 새로운 시설을 뭐 도입을 할 때는 급식시설의 뭐 시설이나 설비 예산, 급식소 유형, 급식 대상 이런 것도 하겠지만 여기서는 시설 설비 설계 시 고려해야 될 것은 1번 관련 법규의 시설 기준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조리장의 위치 선정 시에 고려해야 할 사항에 포함되는 것은 어떤 것인가 했을 때 작업자의 동선, 장내 식수 변화, 복내 후생시설의 근접성, 식재료 반출 및 반입의 편리성, 그 다음에 저장공간, 작업공간, 배식 및 퇴식 공간 등의 면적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조리장을 선택할 때는 채광이라든가 통풍, 자연환경이 위생적이고 공해라든가 소음, 악취 등의 유해 환경으로부터 배제된 곳이라야지만 됩니다. 조리장은. 그리고 식당과 조리장의 동선이 분리가 되어야 되겠고, 식재 반출이나 반입이 편리한 그러한 위치로 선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기기설비의 설치 조건으로 옳은 것은 어떤 것인가 되어 있는데, 기기설비의 그 설비 조건으로는 가열기기는 분산 배치한다. 동선에 유의해서 기구를 배치한다. 식재료 종류에 따라서 기기를 배치한다. 건축설비는 고가로 해서 작업 능률을 올린다. 동선을 넓혀 작업원의 피로도를 감소시킨다. 가열기기는 분산 배치한다. 같이 가열기기는 동선에 따라 가지고 각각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일부러 분산 배치를 하면 안 되겠죠. 그 동선에 유의해서 기구를 배치를 해야 되겠고, 식재료 종류에 따라서 기기를 배치한다. 그러면 식재료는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가변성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건축 설비는 작업 능률을 올리게 하되, 이 작업 능률이 좋은 게 고가일 수는 있지만 고가를 중심으로 해서 작업 능률을 올린다는 것은 안 되는 얘기고, 동선을 넓히면은 작업원들의 필요도가 높아지게 되겠죠. 일로 와서. 그 다음 중 조리실에서 청결구역이어야 하는 것은 어떤 것인가? 검수하고 배선하고 세정하고 열전, 식품 절단 구역, 그 다음에 전처리 구역, 전처리 구역과 그 다음에 배선 구역인데, 배선은 이제 배식하는 그 구역이죠. 그래서 청결 구역은 가열 소독 후에 식품을 뭐 절단하는 구역이라든가 조리 구역이랄까, 배선 구역, 식기보양 보관 구역, 이런 곳이 청결 구역이어야 되겠습니다. 정답 2번이 되겠고요. 식당 면적을 산출할 때 고려하여야 할 내용은 급식의 회전율, 메뉴의 복잡성, 식당 접근성, 작업자의 동선, 조리기구의 종류 이렇게 되어 있는데, 급식 회전율에 따라 가지고 그 식당 면적이 달라지겠죠. 그죠? 급식자 1인당 필요한 면적 곱하기 총급식자 수를 하면은 식당 면적이 나옵니다. 그러면 총급식자 수가 많은 경우에 인원 산출한 급식 회전율을 뭐 한 번에 하고 두 번 한다든가, 뭐 두 번 할거 세 번 한다든가 이렇게 급식 회전율을 따지면 되겠죠. 그 메뉴 복잡성은 작업자의 동선이나 조리기기 종류 등은 이거나 이거 뭐 그들은 조리장의 크기를 종류 결정할 때 고려해야 될 그런 상황입니다. 설계상 조리장의 형태, 가로 세로 비율이 가장 유리한 것은 어떤 것인가 했을 때에 보통 가로와 세로 비가 2대1 혹은 3대2가 유리합니다. 그래서 2대1 혹은 3대 2대 3에서 3대 2가 되겠고, 드라이 키친 시스템을 또 보유할 수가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 조리장 구역 중 검수구역의 시설 설비에 관한 설명 중에서 옳은 것은 어떤 것인가 했을 때, 검수구역은 클수록 좋다. 검수구역의 조도는 220 럭스 이하가 좋다. 검수구역 위치는 식당과 가까이 있어야 된다. 하역 작업이 편리하도록 지면보다 낮아야 된다. 출입문에는 에어커튼을 설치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당연하죠. 바람직하고 이것도 지면보다 높아야 되겠고, 검수구역의 조도는 540 럭스 이상으로 밝아야지만 정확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검수구역은 뭐 클수록 좋다기보다는 급식시설의 규모에 따라서 뭐 크기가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정답은 바로 출입문하고 에어커튼을 설치해서 어떤 외부의 오염물질이라든가 이런 이물질이 유입되는 것을 차단할 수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5번이 답이 되겠고, 주방의 면적을 결정할 때 고려되어야 될 사항에 해당되는 것은 어떤 것인가? 검식인원, 조리기기의 가격, 관리자 인원수, 표준 레시피 수, 조리기기의 수와 형태 이래 되어 있는데, 조리 공간의 어떤 그 면적이라고 하면은 이용 고객 수라든가 종업원의 수, 동선, 메뉴, 뭐 복합 메뉴냐, 복수 메뉴냐, 단일 메뉴냐, 음식 생산량, 조리 방법, 식재료 가공의 정도, 가공식품 이용 정도, 기구의 수와 형태에 따라서 달라지겠습니다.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검수구역과 조리구역 사이에 위치하는 것이 이상적이며 일일 평균 식수와 식재 배달 빈도, 재고 회전율 등을 고려해서 계획해야 될 작업 공간은 어떻게 되냐 했을 때 여기 검수 공간도 있고 배식 공간도 있고 저장 공간도 있고 또 어디 있습니까? 전처리 공간도 있고 해서 이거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검수 공간은 물품의 배달이 용이하도록 차량 접근이 쉽고 저장구역과 전처리실에 가깝게 위치를 해야 되고 검수에 필요한 기기와 많은 양의 식품이 이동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배식 공간. 여기 배식은 배송 공간과 식당으로 구분할 수가 있다. 배송 공간은 그릇이나 식판을 담는 곳으로 조리 공간과 식당 사이에 위치하는 것이 바람직하고 식당은 조리실과 배송 공간 사이에 가깝게 위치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되어 있죠. 저장 공간은 검수구역과 조리구역 사이에 위치하는 것이 좋고 일일 평균 식수, 메뉴의 수, 식재 배달 빈도, 재고 회전율 등을 고려해서 계획하고 건조창고나 냉장창고, 냉동창고 등이 저장 공간이다. 이렇게 해서 여기 지금 있는 것이 보면은 바로 저장 공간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조리 공간은 음식을 안전하고 신속하며 효율적으로 생산할 수 있도록 고객의 수나 종업원의 수, 동선, 메뉴 이런 거 다 살펴봐야 되겠고, 전처리 공간은 저장 공간과 주조리 공간 사이 가까운 데 위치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부분에 있어서 여기 고객 예상수 나오는 계산법입니다.
주방시설이나 설비는 배수로의 구배가 얼마가 되냐면은 약 100분의 1 정도가 됩니다. 기울기, 구배는 기울기거든요. 배수로의 경사면은 어떻게 되냐 했을 때 경사면은 가능하면은 이제 곡면, 직각 모서리가 아니고 곡면으로 이렇게 내려와야지만 물이 잘 빠지고 물이 고여 있지 않아서 곰팡이가 서식하지 않습니다. 효율적인 후드의 경사 각도는 얼마인가 했을 때에 보통 후드 같은 경우에는 30에서 45 정도, 30에서 45 도 정도로 설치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전기 콘센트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 1m 이상 돼가 물이 튄다든가 하는 거로부터 방지를 해야 되겠고, 창 면적은 보통 얼마만큼 하는가 하면은 바닥 면적의 20에서 30%가 바람직합니다. 여기에 대한 설명이 뒷페이지에 나옵니다. 그 다음에 급수 설비에 대한 설명으로서 옳은 것은 어떤 것인가 했을 때 미생물 검사는 주 1회 이상, 미생물 검사는 월 1회 이상입니다. 전기수질 검사는 1년에 1회 이상입니다. 6개월이 아니고. 그 대신 음료수를 제조하는 회사라든가 이런 데는 6개월에 한 번씩 반기별로 합니다. 정수기 설치 시 정기적인 점검은 하지 않아도 된다. 당연히 분기별 해야 되겠죠. 정수기는 이거 설치하고 난 다음에 정기적인 점검을 하는 점검자들이 와서 점검하고 서명 날인하고 필터 교환하고 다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분기별로 3회 이상 청소 및 소독을 실시하고 청결히 관리해야 된다. 보통 분기별 1회 이상 청소를 합니다. 급수설비. 취수원은 화장실, 폐기물 처리시설, 동물 사육장 등 지하수가 오염될 우려가 없는 장소에 있어야 한다. 맞죠? 그죠? 이렇게 되니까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급수시설에 대한 게, 그 다음에 배수구에 대한 관계 쭉 여러분들 여기에 앞에 문제에서 나오니까 여러분들 14번에 관련되어지는 거, 15번에 관련되어지는 거에 대한 설명인데, 글씨를 너무 키워놓으니까 조금 잘 선명하지는 않지만 여러분들이 잘 젊은 눈으로 잘 볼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열효율 및 경제성을 고려해서 단체급식 시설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연료는 무엇인가 했을 때 가스가 있고 석유가 있고 숯불, 연탄, 전기, 뭐 가스가 되겠죠. 그래서 주로 가스는 이제 비용이 저렴하고 점화하고 소화, 온도 조절이 가능하고 조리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전기 같은 경우는 열 효율이 가장 높고 냄새나 거름이 있지만 그 단위 열량당 단가가 높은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석유는 뭐 냄새나고 또 잘못하면은 석유로 인해가 석유가 완전 산화되지 않는 경우에 어떤 거름이 발생한다든가 이렇게 되어지고, 숯불 물론이고 연탄가스 이렇게 이런 어떤 그 탄화물 같은 것들이 나와서 음식을 오염시킬 수 있기 때문에 안 되겠죠. 특히 기름기가 많은 오수 제거에 효과적인 트랩은 어떤 것인가 했을 때 그리스 트랩입니다. 그리스 트랩. 그 다음 급식시설 바닥재에 관한 설명으로서 옳은 것은 어떤 것인가 했는데 내수성, 내산성인 재질을 사용을 한다. 그 다음에 물에 견디고 또 산성 물질에도 견딜 수 있어야 된다. 미끄럽지 않으면 산에 약해도 된다. 안 되죠. 그 다음에 벽돌, 대리석 등의 재질을 이용한다. 벽돌이나 대리석 같은 경우에 자칫하면은 안전사고 같은 게 날 수가 있고, 또 벽돌 같은 경우에 부스러지면 이 벽돌 가루 같은 것들이 음식에 혼입되어서 어떤 그 이물사고 같은 게 될 수도 있습니다. 대리석 미끄럽잖아요. 그죠? 안 되고. 조리 공간의 바닥은 일반 타일로 해도 된다는데 이것도 안 됩니다. 금이 간다든가 이렇게 무거운 걸 놨을 때에 금이 가면 그 속에 어떤 이물질 같은 게 끼어가지고 미생물 번식이 쉬울 수도 있겠고, 또 이렇게 타일을 붙이는 그게 어떤 이음새 부분도 마찬가지로 어떤 그 미생물이 번식을 할 그런 어떤 뭐라 그럴까요? 구실거리를 만든다 그럴까요? 그래서 안 됩니다. 내구성이 높으면 유지비가 많이 들어도 좋다. 유지비 많이 들으면은 급식비가 올라가기 때문에 안 되겠죠. 그죠? 그래서 내구성이 좋으면서도 이제 할 수 있는 이런, 그죠? 재질들을 뭐 에폭시 같은 것도 괜찮고, 그죠? 그리고 바닥용 해설에도 나옵니다만 일반 타일 같은 경우에는 미끄러지지 않기 위해서 사람들이 조심하다 보면은 상당히 그 피로도가 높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뭐 유지비가 저렴해야 될 거고, 또 색상은 영구적으로 이제 색상을 유지해야 되겠고, 미끄럽지 않아야 되고 이래야 된다. 그리고 산이라든가 염기라든가 유기용매에 잘 강해야 되고, 기름이라든가 오염, 기름, 음식 오염물, 오물 같은 것들이 스며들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18번에는 1번이 되겠고요. 19번에 급식 설비에서 1인당 사용 수량의 순위가 옳은 것은 어떤 것인가? 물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겁니다. 그럴 때에는 보면은 보통 학교급식이 4에서 6리터 정도입니다. 산업재급식이 5에서 10이고, 기숙사가 7에서 15고, 그 병원급식이 10에서 20입니다. 제일 많은 게 일단 병원급식일 테고, 그 다음에는 뭡니까? 기숙사가 7에서 15리터, 공장이 얼마가 되냐면은 보통 뭐 산업체라고 본다면은 5에서 10리터 정도. 병원 급식 같은 경우, 학교 급식 같은 경우에는 4에서 6 이렇게 되니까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배수의 특징 중에서 곡선형에 속하는 것은 어떤 것인가 해서 S-trap, 관트랩, 실형 트랩, 드럼 트랩, 그리스 트랩 이렇게 되어 있는데, 트랩은 보통 배수 장치를 얘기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S-trap이 실제 곡선형에 속하게 되겠죠. 그리고 관트랩, 드럼, 그리스, 실형 트랩은 찌꺼기가 많을 때 이제 사실 사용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S자, P자, U자 트랩이 있는데, 트랩은 이제 하수도로부터 뭐 악취 방지돼야 되고, 방서, 방충, 역류 방지를 위해서 설치를 해야 되겠죠. 곡선형에 해당하는 건 S형 트랩이다. 그 다음 후드에 대한 설명 중에서 옳은 것은 어떤 것인가 인데, 후드는 바로 주방설비 후드는 실제적으로 사방 한 15cm 정도 설치해야 됩니다. 후드 크기 15cm 이상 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스테인리스 스틸로 작업을 하는 것이 좋고, 경사각이 30에서 45도 정도. 그리고 외부 창문은 그리고 창문이 아래 부분 어떻게 뭐라 그럴까요? 그 스테인리스 스틸로 해가지고 넓게 전체 어찌 보면은 그거 사방 개방형이 가장 좋고, 전체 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이렇게 사방으로 개방하는 게 가장 좋고, 요거는 30에서 45, 오염으로부터 멀리 오염원으로부터 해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열 발생 기구로부터는 한 사방 15cm 정도 좁게 해주는 게 좋다. 그 다음 주방 배기 후드의 역할로 가장 옳은 것은 어떤 것인가 했는데, 전체 환기를 시킨다, 실내 먼지를 제거한다, 시원한 바람을 보내준다, 전기 냄새 연기를 제거한다. 이거죠. 화기를 배출함으로써 작업을 원활하게 한다는데, 전기나 냄새나 연기를 배출시키는 것이 원래 그 주방 후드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열기 냄새를 발생원 근처에서 직접 배출시키는 기기가 바로 후드가 되는데, 창문은 자연 환기장치이고 또 후드는 기계적인 환기장치입니다. 그래서 후드는 가급적이면은 사방 개방형이 가장 효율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열원 중에서 열 효율이 가장 좋은 것은 전기라고 그랬죠. 전기는 거의 열 효율이 제일 높고, 가스 같은 경우에, 도시가스 같은 경우에는 뭐 60에서 65%, LP는 55에서 65, 등유 같은 경우는 뭐 55, 65, 전열기구 같은 경우는 65에서 70, 전기. 그러니까 전기가 제일 높다는 얘기가 되겠죠.
급식소 작업대의 배치 중 좁은 공간에서도 작업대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배치 형태는 어떤 것이냐 했는데, 이제 일렬형하고 평행형, 일렬형 여기는 이제 평행형하고 이중 붙임형이 있습니다. 이거 효율적이라서 이게 널리 이용이 되는 것이고, L자는 좁은 공간에서 좀 사용을 하고요. 근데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U자는 작업면을 넓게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 가지고 내부와 외부에서 많은 종업원들이 동시에 작업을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U자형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좁은 공간에서 작업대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것은 L자형이 되겠습니다. 부식되지 않고 영구적이며 다소 무거우나 닦기 쉽고 관리가 쉬워 집단급식소에서 흔히 사용되는 재질은 어떤 것인가 이렇게 되는데, 유리, 도자기, 플라스틱, 멜라민, 스테인리스. 스테인리스 스틸이죠. 여기 보면은 식기 재질에 대한 특성입니다. 유리는 급격한 온도 변화 충격에 약하고 단체 급식 식기로는 적당하지가 않다. 도자기는 급격한 온도 변화와 충격에 약하고 산성에 의한 유약실이 벗겨짐에 주의해야 한다. 플라스틱은 가볍고 견고하지만 충격이나 세제에 강하고 냉각 상태에 잘 견디고 착색 성능이 좋은데 음식색에 의한 변색이 일어날 수 있다. 멜라민은 가격이 저렴하고 디자인과 색상이 다양하며 때가 잘 묻지 않고 변색이 잘 되지 않으나 열에는 조심해라. 그래서 이 멜라민 수지로 되는 식기 같은 걸 자동 세척기에 넣어서 온도를 뭐 75, 80도 올려버리면은 휘어진다든가 모양이 변형되는 수가 생기기 때문에 이 멜라민 수지는 좀 사실 잘 이용 안 하죠. 근데 단체 급식소의 식기로는 좀 또 많이 사용을 하긴 하네요. 근데 스테인리스 스틸은 부식되지 않고 영구적이고 광택이 좋고 닦기 쉬우나 무겁고 가격이 비싼 그런 단점이 있지만 단체 급식소의 식기로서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 전처리 기기에 속하는 것은 어떤 것인가 했을 때 치방기, 운반차, 구건 탈피기, 식기 보관고, 만능조리기 이랬는데, 치방기는 밥 만드는 거, 운반차는 밥 다 하고 난 다음에 운반하는 거고, 그 다음 구건 탈피기는 전처리 과정에 들어가죠. 어떤 뭐라 하냐, 박피기라고 그러나요? 뭐 고구마, 감자, 뭐 당근, 양파 그런 것들에 대한 껍질 벗기는 거, 그죠? 식기 보관고, 만능조리. 그 전처리 공정은 가열조리 등의 주조리 공정 앞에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적절한 기기를 도입해서 활용하면은 작업의 능률을 아주 높일 수가 있겠죠.
배식 공간 설계 시 많은 사람을 수용할 때 가장 효율적인 식탁의 배치 방법은 어떤 것인가? 원형이다, 사각형이다, 유동형이다, flexible하다, 평행형이다, 변화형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보통 많은 사람 수용할 때는 가장 효율적인 것이 이 parallel, 평행형을 가장 많이 배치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산업체나 뭐 대학 등 외부에 식사할 곳이 적은 식당에 적당하고, 변화형이라면은 한 명, 두 명, 그룹 이런 이용자 수에 쉽게 대응하고 식사 시간 이외의 시간대에는 회의 장소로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것이 되겠고, 유동형이라고 한다면은 독특한 형태의 식탁을 여러 가지로 조합한 형태로 개성적이고 즐거운 어떤 식사를 하기에 또 가능하고 대학이나 젊은 사원이 많은 그런 기업에서 사용한다고 합니다. 사각형은 외국 식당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배치고 우리 일반적인 식당에서도 많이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외부 고객이 이용하는 그런 식당으로 적당한데 칸막이 해서 뭐 차를 마시는 공간이라든가 회의 장소로도 이용할 수 있지만 실제 가장 효율적으로 많은 사람을 수용할 때는 평행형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식기 세척기 중에서 소규모 급식소에서 사용하기 좋은 것은 어떤 것인가 해가지고 소규모 급식소에서 제일 적당한 것은 rack 컨베이어 타입입니다. Rack 컨베이어 타입에서 이용을 하면 되는데, 이거는 2탱크가 아니고 1탱크인 경우가 되겠고, 아니면은 도어 타입이 됩니다. 문을 열고 닫고 하는 거. 요거는 1탱크가 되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요거는 소규모는 도어 타입이다. 다음 기기 중 가열 조리기구는 griddle, blender 가는 거, 섞어버리는 거, 분쇄기 갈아버리는 거, 슬라이서 자르는 거, rotary beater, rotary beater, beat. 이게 또 가는 것이 되겠네, 그죠? 그 다음에 회전하면서 이렇게 돌리는 거. Griddle은 번철에 전 붙인다든가 뭐 볶을 때 하는 griddle이고, blender는 뭐 blender하고 이거 beater 이거는 뭔가 하면은 갈거나 섞는 데 사용하겠죠. 혼합기 정도. 분쇄기는 음식을 다진다든가 분쇄한다든가 chopping한다 그러잖아요. 슬라이스는 얇게 저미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가열조리기구를 쓴다는 얘기입니다. 진도는 여기까지 나가기로 하고요. 여기 보면은 정답. 그 다음에 퀴즈가 있습니다. 표준 조리 레시피를 사용할 때 그 장점은 무엇인가 해서 요 답이 나오잖아, 그죠? 표준 조리 레시피를 사용할 때에 뭐 고객 영양량을 충족한다. 그 조리원의 조직 몰입도가 증가된다. 조리원의 자존감이 증가한다. 음식물의 양과 질의 동일성, 과소 생산의 원가 절감. 표준 레시피를, 조리 레시피를 쓰니까 어떻게 이게 장점이 무엇인가 하는 거 답 나와 있습니다. 병원급식에서 생산량을 결정하기 위해서 직접적으로 고려해야 될 상황은 무엇이냐? 병상 회전율, 평균 입원 일수, 외래 평균 환자 수, 일일 평균 입원 환자, 입원 환자와 퇴원 환자 수의 대조. 그래서 어떤 거를 고려해야 되는가, 이거를 하면은 이 퀴즈 문제는 여러분들이 그 출석 체크를 하기 위해서 제가 활용하는 거니까 뭐 답은 쉬운 것이고, 정답은 꼭 메일이 아닌 쪽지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보면은 공지를 하겠는데, 제가 기말 시험이 7월 3일에, 7월 13일에서 7월 16일 그 마지막 주라고 그랬는데, 그때에 비대면으로 실시를 할 것이고, 7월 16일이 아마 우리들이 정기 수업 시간입니다. 아주 그 정기 수업 시간 그때 오전 9시 30분에 실시를 할 예정입니다만, 학교 측의 지침에 따라서 공문을 수령한 다음에 재공지를 하도록 하는데, 별다른 일이 없으면은 7월 16일 9시 30분부터 줌을 해서 하는데, 줌으로 보통 하면은 40분 이상 시험을 치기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자동적으로 끊어져 버리니까. 그래서 제가 일단은 뭐 그렇게 하도록 하고, 시험 범위도 차후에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중간고사 안 쳤는데 어떡하냐고 걱정이 많은데, 그것도 제가 이렇게 공지 보고 하여튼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측면에서 고려를 할 테니까 너무 염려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봄학기는 너무 특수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점수를 사실은 다 A뿔을 줘야 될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어떤 장학생 선발이라든가 뭐 기숙사 들어간다든가 이런 문제들이 있으니까 아주 예민하게 가는데, 이 문제에 있어서 또 어떤 분들은 열심히 또 수업을 듣고 막 빨리 답을 주고 저한테 그런 분이 있는가 하면은, 어떤 또 학생은 아주 그냥 시간이 지나도 내지 않고 나중에 내가 죄송합니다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아무래도 조금은 제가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죠. 그죠? 그래서 여기 하고 다음 한 주에 진도를 나가고 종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수고 많으셨습니다.